다가오는 6월 1일 지방선거의 부산시장 선거는 박형준 부산시장에 맞서 변성완 전 부산시장 권한대행과 김영진 정의당 부산시당 위원장의 3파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여야가 부산시장 후보 공천을 경선 없이 단수 추천으로 마무리한 부산시장 선거전은 사실상 정당 간 3파전 양상입니다. 지난해 보궐선거로 취임한 국민의힘 박형준 현 부산시장은 국민의힘으로부터 단수 공천을 받으면서 재선 도전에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박 시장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지만 유죄 가능성이 낮다는 지역정가의 판단과 보궐선거 이후 직무수행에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습니다. 시급한 현안 과제를 해결한 뒤에 5월 정식 후보 등록과 선거운동에 돌입할 것이란 예상입니다. 이에 맞서 유일하게 후보 공모에 신청하면서 더불어민주당 부산시장 후보로 단수 공천을 받은 변성완 전 부산시장 권한대행도 출사표를 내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나섰습니다. 변성완 예비후보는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마지막 청와대 의전 행정관이라는 점을 통해 친노를 외치며 정통성을 갖춘 민주당 후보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김영진 부산시당위원장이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김영진 예비후보는 지난 보궐선거에서는 불출마했지만 이번엔 여야 후보 가운데 가장 먼저 선거전에 돌입했습니다. 여야 모두 경선 없이 단수 추천으로 전국에서 가장 빨리 대진표가 짜여진 부산시장 선거전. 전형직 부산시 수장 간의 대결 양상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 정책 대결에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